우리 반 청소지도. 우리 반은 학교 수업이 끝나면 아이들이 개별적으로 알림장 검사를 받고 교실에 있는 쓰레기를 줍고 가는 걸로 마무리를 했다. 6교시 수업이 끝나면 지친 상태라 빨리 검사 맡은 아이들이 한둘씩 빠져나가면 그나마 교실이 조용해지니 말이다. 하지만 제대로 검사를 하지 않은 청소 때문에 교실이 깨끗하지 않아 아이들이 교실을 다 빠져나가면 그때서야 따로 시간을 내어 청소를 했었다. 그런데 옆반 선배 선생님의 항상 깨끗한 바닥에 책상 줄이 잘 맞춰진 교실이 우리 반 교실하고 비교가 되었다. 그래서 그 선배 선생님께 애들이 이렇게 청소를 잘하냐고 여쭤보니 수업 끝나면 전체적으로 청소를 하고 검사한 다음 줄 맞추고 다 함께 인사를 하고 간다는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멘토 선생님은 그 선배 선생님과 비교를 해서 나는 아이들 학교 마무리를 제대로 시키지 않았고 또 아이들의 단체 생활 공부도 제대로 시키지 않은 교사라고 하셨다. 요즘 아이들은 집에서 혼자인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학교에서라도 단체 생활 공부를 제대로 잘 지도해야 한다. 그래서 다 함께 청소를 하고 다 함께 인사를 하고 마무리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아직 청소가 서툰 3학년 아이들에게는 일단 청소 첫날 청소하는 법을 알려주어야 한다. 담임 선생님이 본보기가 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오늘 선생님이 너희들의 친구가 되어 청소를 같이 해줄 거야. 청소하는 법을 모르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청소를 하면 되는 거란다. 하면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몇 번 같이 하니 정말 청소를 열심히 하는 아이들이 눈에 들어왔다. 미영이는 청소를 정말 잘하는구나. 이제부터 너는 청소를 잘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잘할 수 있도록 알려주면 좋겠구나. 청소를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잘할 수 있도록 알려주면서 그 친구들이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리더십이란다. 지금 선생님은 미영이가 리더십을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란다 하니 칭찬받은 자신을 뿌듯해하면서 더욱 더 열심히 하려는 모습이 들어왔다. 리더십 캠프 이런 곳에서 리더십을 배우는 게 아니라 학교 청소 시간에 리더십을 기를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나서 난 학생 한 명 한 명이 어떻게 청소하는지 유심히 관찰을 하였다. 교실 청소를 하다 보면 대부분 학생들이 자기 주변만 청소를 한다. 그러다 보면 교실 앞쪽, 뒤쪽, 옆은 지저분하다. 이런 경우 담임인 내가 하던지 아님 누가 이쪽 청소 좀 해줄래 하면 한두 명 있을까 말까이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사람과 동물과 같은 사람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다.
동물은 자기랑 관련 있는 것만 하는 것이고 사람은 본인이 속한 전체를 생각하면서 행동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었다. 내 자리만 깨끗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속한 반 구석구석 청소를 열심히 하는 학생이 나중에 제대로 된 어른이 될 수 있다고 했다. 전에는 아이들을 빨리 보내고 싶은 마음에 그냥 쓰레기 10개만 줍고 가라고 했는데 이제는 아이들이 청소를 통해 단체 생활도 공부하고 또 그날 학교 생활도 제대로 마무리하여 다음날 깨끗한 교실에서 새롭게 잘 시작할 수 있어서 우리 반이 제대로 굴러가는 느낌이다. 다음은 멘토 선생님 도움말입니다.
사람의 인성을 갖고 태어난 아이라고 할지라도 늑대와 함께 키우면 늑대 소년이 된답니다. 어떤 어머니에 의하여 키워졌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가치가 결정되듯이 어떤 선생님을 만나 교육을 받았느냐에 따라 장래 가치 있는 인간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된답니다. 아이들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가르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교육은 백년대계라고 하는 것이랍니다. 지금 사회의 가정교육과 학교 공교육을 잘 받고 나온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생각해 보세요. 대통령 혼자 민주주의 정치를 잘 할 수는 없습니다. 민주주의를 추구하는 대한민국이 잘 되려면 각각 올바른 국민이 많아져야 하는 것이랍니다. 위와 같은 세상을 유토피아로 만드는 것은 오로지 가치 있는 어머니와 학교 선생님들의 생활교육에 있습니다.